아멘. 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두 쪽으로 분열되었습니다. 북쪽 열 지파가 르호보암에게 찾아와서 세금과 부역을 줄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젊은 친구들의 말을 듣고 이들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정권 초기일 때 약한 모습 보여주면 안 된다, 그렇게 말했죠. 그러면 계속 밀리니까 오히려 더 강하게 밀어붙여야 된다. 그래서 나라가 결국 남쪽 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습니다. 남쪽에 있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렸고, 북쪽 이스라엘 열 지파는 여로보암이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남유다 왕이었던 르호보암에게는 열왕기상 14장 22절을 보면 그 범죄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또 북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이 여로보암에게는 내가 너의 집을 끊어버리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이 다 너는 범죄했고 너는 끊어버리겠고, 하나님이 굉장히 실망하셨고 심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사람은 굉장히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남유다의 왕이 되었던 르호보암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라를 분열시킨 장본인, 지혜로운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젊은 측근들의 말을 듣고 자기 생각대로 일을 진행시킨 고집센 사람, 사람의 말을 듣고 결정하는 우유부단한 사람, 그렇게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솔로몬의 아내와 첩이 1000명입니다. 그 1000명이 한 명씩 아들을 낳았다고 해보세요. 1000대 1을 뚫고 왕이 된 사람입니다. 또 이 르호보암의 엄마가 암몬 여인입니다. 이스라엘 순수 혈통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순수 혈통의 사람들을 뚫고 왕이 된 사람입니다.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르호보암을 세웠습니다. 또 역대하 11장 23절을 보면요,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하여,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했던 행적들이 나옵니다. 굉장히 똑똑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만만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나라를 두 쪽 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북쪽 이스라엘 다스렸던 여로보암도 마찬가지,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하니까 아시다시피 열왕기상 11장 28절을 보면 여로보암에 대한 평가가 나옵니다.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여로보암을 뭐라고 말해요? 큰 용사라. 그리고 부지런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를 감독자로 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이 여로보암에게 나중에 북쪽 열 지파를 다스리는 왕이 되게 하겠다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나중에 이 여로보암을 제거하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솔로몬을 피해서 여로보암이 애굽으로 도망을 간 것입니다. 그런데 북쪽 열 지파가 애굽에 있는 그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애굽으로 도망간 그 여로보암을 불러서 북쪽 열 지파를 다스려 달라고 왕으로 세운 것이죠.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희 자식을 끊어버리라. 너 밑으로 왕을 이어가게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한 번 쓰임받고 나 너 버리겠다. 누가 그랬죠? 사울왕이 그랬죠. 사울왕처럼 이 여로보암은 르호보암을 연달하는 도구로 쓰임받다가 끝났어요. 메기처럼 쓰임받다가 그의 인생 끝났어요. 성도 여러분, 르호보암도 여로보암도 모두 지혜 있고 능력 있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다 하나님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이렇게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까? 왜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은혜도 받았으니까. 능력도 지혜도 권세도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 주신 그 은혜대로 살아가면 되는데 왜 하나같이 그렇게 능력 있고 가진 것 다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면 아무 말 안 하겠지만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그들이 왜 이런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까? 먼저 르호보암, 남쪽의 왕 르호보암은 그의 삶에 기도가 없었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의 대관식을 하려고 세겜에 갔을 때 북쪽 열 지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 세금 좀 줄여주고 우리 부역 좀 줄여주세요. 건축 사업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때 르호보암이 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며칠 후에? 3일 후에 내게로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3일 시간을 달라고 르호보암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왕궁으로 돌아가서 뭐 하겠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3일이라는 시간은 르호보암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간인 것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갈라지느냐, 두 쪽 나느냐, 하나 되느냐, 다 여기에 이 3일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르호보암이 이 3일 어떻게 보냈죠? 6절에 보니까 노인들과 의논하여.
8절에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뭐라고요? 의논하여. 이 3일 동안 예루살렘 가서 의논했습니다. 회의했습니다. 생각하고 고민했습니다. 이 3일 동안 하나님 앞에 르호보암이 기도했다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기도가 없는 거죠? 기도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를 못하는 겁니다. 이제까지 항상 자신의 능력으로 머리로 처세술로 전문가를 꾸려서 TF팀을 만들어서 일 처리했거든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일이 다 잘 됐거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면 전에 하던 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는 형식적인 거예요. 그냥 장식인 거죠. 말로는 기도해 주세요, 말로는 기도 부탁해요 라고 하지만 자신의 머릿속에는 이제까지 내 삶에 찾아왔을 때 문제를 해결한 자기만의 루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야구 선수들 한번 보세요. 들어갈 때 각자가 들어가는 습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방망이를 두 번 돌린다거나, 어떤 사람은 방망이를 헬멧에 댄다거나, 양궁도 다 똑같아요. 투수들은요, 투수 던지기 전에 워밍업 할 때 딱 50걸음, 달리기 50걸음, 뭐 정확하게 루틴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풀어가요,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 말한 것처럼 왕이 되는 것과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일은 전혀 다른 일입니다. 오늘 일이 잘 되었다고 내일 또 당연하게 잘 되란 법은 없습니다. 그게 인생이잖아요. 저보다 더 많이 경험하고 아시는 인생이 그걸 하는 거 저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능력 있고 잘나고 뭔가 풀리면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스스로 통제해서 여기까지 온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역대하 12장 14절을 보면요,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특징, 여호와께 구하지 않았대요. 근데 그게 뭐라고요? 악을 행하였어요. 여호와께 구하지 않는 게 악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 묻지 않는 게 죄입니다. 기도가 없으니까 영적 상황을 모르잖아요. 지금 세겜 사람 10지파가 찾아왔다면 이미 백성들은 마음이 분열되어 있는 거예요. 솔로몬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찢기고 힘든 거예요. 근데 기도하니 안 하니까 그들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무엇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분열되고 있는지.
기도가 없으니까 자신도 환경도 그 누구의 영혼의 상태도 못 보는 것입니다. 문제의 뿌리를 못 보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기도가 없으면 답을 못 찾습니다. A, B 있는데 항상 엉뚱한 것만 붙잡습니다. 원로의 말을 들어야 될지 친구의 말을 들어야 될지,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 누가 옳은 말입니까? 원로의 말입니다. 섬기는 자가 되면 이 사람들이 다 당신을 섬길 것입니다. 그런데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 가까운 젊은 측근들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기도 없으면 항상 두 쪽 내는 인생 삽니다. 기도 없으면 항상 가정도 두 쪽 내고 회사도 두 쪽 내고 모이는 공동체마다 두 쪽 내고 항상 두 쪽 내는 인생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3일이 있습니다. 3일은 단지 3일의 시간을 말하지 않습니다. 올해가 지금 한 달하고 11일 남았습니다. 바로 지금 이 기간이 3일이라는 기간인 것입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며칠 남았다면 그 기간이 3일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지금 며칠 후에 결정해야 한다면 지금 이 시간이 3일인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정해져 있습니다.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기도해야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입버릇처럼 기도 못한다, 기도 안 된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고 여러분의 입을 복종시키고 마음을 복종시키고 여러분의 무릎을 쳐서 그냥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힘 주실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담대케 하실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 지혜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년에 어떻게 준비할 것입니까? 여러분, 이 3일 기간 동안, 이 한 달 10일 동안 여러분 주어진 삶 속에서 매 순간순간 기도함으로 내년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순간순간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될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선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입니다. 르호보암은 기도가 없었다면 여로보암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여로보암이 북쪽 10지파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죠?
베델과 단 이 두 지역에 제단을 쌓고 거기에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금송아지 우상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아는 사건이 있습니다. 무슨 사건이죠? 자기의 조상들이 출애굽에서 시내산에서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까 아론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때 아론이 금송아지 형상 만들어서 이게 하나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진노하셨잖아요. 레위 자손들이 칼 차고 와서 다 쓸어버리라 하셨잖아요. 엄청난 사건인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을 여로보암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금송아지 제단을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행동한 이유가 뭐죠? 26절에 그 이유가 나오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라. 지금 성전이 남쪽 유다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게 율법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생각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사람이 제사하러 남쪽으로 내려갔다가 안 올라오면 어떻게 하지? 르호보암의 편에 서서 나를 떠나면 어떻게 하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 겁니다. 그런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로보암은 자신의 힘으로 왕이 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사람인 것입니다. 열왕기상 11장 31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 찢어서 10지파를 내게 주고, 누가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손에 주신 거예요. 네가 왕이 될 것이다. 은혜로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은혜로 왕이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야 하겠습니까? 은혜로 다스려야 되죠. 예. 여러분, 이처럼 여로보암은요, 큰 용사였고 부지런했고 능력도 있었고 리더십도 있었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가 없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다 있는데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다 있는데, 자녀들 다 있는데 믿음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울지 않아요. 통곡하지 않아요. 그래서 금송아지 제단을 여로보암이 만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 가졌어도 믿음 없으면 항상 불안해합니다. 지금 잘 돼도 믿음 없으면 내년에 잘 될까? 내일도 잘 될까? 무슨 일 갑자기 생기면 어떻게 하지? 갑자기 내 몸에서 무슨 질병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지? 항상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항상 남들만 주목하고 살아가요. 누가 어떻게 사나? 누가 잘 사나? 자신은 12지파 중에 몇 지파 가졌어요? 10지파 가졌잖아요.
10지파 가졌는데 나는 성전이 없네. 그래서 나는 베델과 단에 두 개의 제단 세워야지. 믿음이 없으니까 자신이 10지파 가진 거 보지 못하고 없는 거 생각하면서 항상 그거 채우고 그거 얻으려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항상 비교합니다. 왜 비교합니까? 그게 잘 사는 것의 기준이라고 생각하니까. 좋은 아파트 사면 그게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많이 가지면 그게 잘 사는 사람의 기준이라고 생각하니까 자꾸 그렇게 비교하면서 그 사람 통해서 열등감 느끼는 것이죠. 주님이 내가 닮아갈 대상이 되고 그 주님의 말씀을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살아가는 것, 거룩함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인데 남유다보다 잘 사는 것, 남유다 르호보암보다 더 많이 가지는 것, 르호보암보다 더 인정받고 사는 것, 이게 삶의 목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28절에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라고 말씀합니다. 여로보암이 문득 생각나가지고 그래 금송아지 만들자 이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에 계획하고 치밀하게 생각하고 연구해서 이 금송아지 세웠대요. 하나님을 황소 같은 분으로 소개하자. 예루살렘에서 내려가지 않고 베델과 단, 너네들 가까이 있는 그 금송아지 그 제단에서 제사드리고 예배하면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남유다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풍요와 힘과 능력을 주셔 성공과 번영의 하나님으로 그들의 마음을 붙잡으려고 한 것입니다. 또 33절에 보니까요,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를 정하고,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은 매년 7월 10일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이날은 모두가 나팔을 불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8월 15일로 바꿨대요. 왜죠? 7월 10일은 너무 바쁘거든요. 농번기거든요. 한가한 8월 15일 날 그때 제사 드려라. 편리 봐준 거예요. 사람들 마음 얻으려고 하나님이 정하신 대속죄를 바꾼 겁니다. 자기 편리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그 말에 넘어갑니다. 금송아지 앞에서 제사 드립니다. 8월 15일 날 예배 드리라고 하니까 그날 다 예배 드립니다. 왜 그런 거죠? 백성들은 왕의 신앙을 본받는 겁니다. 자녀는 부모의 신앙을 본받는 겁니다. 성도는 목사의 신앙 따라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로보암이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오늘 읽지 않았지만 30절에 보면 그 답이 나와요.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제사장은 누가 될 수 있어요? 오직 레위 지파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일반 사람 세운 거예요. 왜 세운 거죠? 레위 지파는 바른 말하니까. 레위 지파 사람들은 말씀에 기록된 대로 말하니까 일반 사람 세운 거예요. 자기 듣고 싶은 말 해주는 사람, 자기에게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자기에게 항상 잘했다고 말해주는 사람, 자기를 항상 축복해주는 말 해주는 사람. 여러분, 그 말 들은 거예요. 제 설교만 들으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저 말고 각자가 좋아하는 목사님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분들 유튜브 설교 아마 많이 들을 거예요. 좋은 말 해주고 축복기도 해주고 능력 주고 은사 말해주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 낮아지신 예수님, 목말라 하신 예수님, 가시면류관 쓰시는 예수님, 그분은 싫은 겁니다. 맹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예수님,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만 원하며 살아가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도 자기 욕심, 자기 관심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자를 확실하게 정하십시오. 누구의 말을 듣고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것인지, 이 제단에서 나오는 말씀 듣고 신앙생활 할 것인지, 목자를 정해야 목자 따라가지 않겠습니까? 대신 바른 말하고 여러분을 낮은 곳으로 가게 하는 그런 목사님들, 정말 존경하는 목사님들 많습니다. 그분 목사님들은 100번, 1000번 들어도 괜찮습니다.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성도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자꾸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말씀, 그런 목사님은 정말 우리에게 생명수와 같은 그런 분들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로보암에게 그리 큰 잘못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똑똑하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큰 잘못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로보암의 길이래요. 하나님은 왕들을 평가할 때 여로보암의 길로 따랐다. 이 사람을 기준으로 나쁜 신앙의 표준을 삼았습니다. 말씀의 원칙, 신앙의 원칙이 없어요. 왜죠? 보통 사람 제사장 삼고 살아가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믿음 없이 살고 항상 인기에 따라 편안함에 따라 자식 이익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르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잖아요. 북쪽에 있는 사람들 남쪽으로 제사로 갔는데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얼굴 다르네. 아, 저 사람 제사 드리는데 은혜가 다르네. 성령의 임재가 다르네. 와, 얼굴이 다르네. 아, 드리는 게 다르네. 하나님을 믿는 게 다르네. 아니, 오히려 상황 바뀔 수 있잖아요. 잘 믿게 하면, 잘 가게 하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우리의 능력, 계획, 돈, 건강으로 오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오셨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고 고백한다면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순간에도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어떤 순간에도 믿음 가지고 하나님 선택하고 하나님 말씀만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듣는 귀 주십시오. 여러분, 그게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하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저희 교회도 한 주 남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새 회기가 시작되죠. 이제까지 우리도 기도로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왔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남들 따라하는 교회, 남들이 가는 교회, 저 가기 싫습니다. 조직이 없애고 뭐 모임 없애고 저 이거 없앴다고 좋은 개혁, 좋은 계획이라고 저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한 사람이 세워지는 교회, 자기 손으로 밥상 차려 먹어서 하나님 알아가고 하나님 닮아가고 싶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 살고 기도로 살고 그래서 살리고 싶은 그런 성도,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조직 세워서 되어진다면 저 100번 1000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들 중에는요, 자기 집에 올라갈 때 1층에서 오늘 내가 해야 될 사명은 우리 아내, 내 자녀들 축복하는 거야, 축복할 거야, 이렇게 다짐하며 올라가는 집사님이 계십니다. 어떤 집사님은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평생 동안 해온 사업을 정리하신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 일이 아니지만 하청업체가 손해보니까 발벗고 나서는 분도 있으십니다. 어떤 분은 자기 일도 아닌데 평생 돈 떼어 먹은 사람 병원비 주고 살집 마련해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의 신앙에 우리 교회가 세워져야 할 목적이 아닐까요? 그래서 고민이 됩니다.
도대체 뭐가 교회인지, 도대체 뭐가 목사인지, 여러분 우리도 고민하십시다. 똑같은 목사, 똑같은 장로, 똑같은 권사, 똑같은 집사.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장로와 집사와 권사, 다른 교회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도대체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이 목사인데 여러분, 내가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저도 똑같지 않습니까? 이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지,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려내야 될지, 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가 내게 주어진 삶 속의 자리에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 다른 장로 될 거야. 나 정말 다른 권사 될 거야. 나 정말 다른 안수 집사 될 거야. 그런 소망, 그런 소명 가지고 우리가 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수십 년을 교회 다녀도 하나님의 관심이 없고, 말씀이 관심이 없고, 삶이 바뀌지 않고, 말투가 바뀌지 않고, 인생의 목적이 바뀌지 않고, 여러분 그런 고민조차 없다면 철저하게 우리의 신앙들은 깨어져야 합니다. 우리 물댄 동산교회가 여러분에게 그런 고민거리 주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내 직분에 대해서, 내 신앙에 대해서 매 순간순간 생각하게 하지 않는다면 이 교회는 깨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교회 시간마다 때마다 찾아오는 거, 저는 그게 목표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직장에서, 세상에서 열심히 사는 거, 최선을 다하는 것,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저는 훨씬 멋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직하게 사업하고 멋있게 실력 있게 모든 일들 척척 해내서 하나님이 높여주신 그 자리에서 책임감 있게 잘 사는 것, 여러분 그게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요? 우리 함께 그런 교회를 고민하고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철저하게 고민하고 또 고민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우리 철저하게 고민하고 또 기도하십시다. 내가 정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지, 어떤 모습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 나를 왜 이곳에 주님 심으셨는지 우리 그것을 깨닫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수 있는 우리 물된 동산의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